자, 십삼 년 상당고 이 학년. 자, consider the power of a baseball bat. 야구 배트의 힘을 생각해 봐 라는 명령문이야. 주어 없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했지? 여기 사실 뭐가 생략된 거야? 명령문에는 you가 생략된 거지, 그치? 자, 생각해봐. All the energy gained by the bat. 여기까지가 주어야. 동사 앞에까지는 다 주어지. 즉, 야구 배트에 의해 얻어진 모든 에너지는 이란 뜻이야. 자, 얻어진 수동의 뜻이라 ed. 모든 에너지는 is supplied 공급된다. by the batter 타자에 의해 공급된다. 자, the bat is just an instrument that helps the second helps send the ball on its way. 자, 야구 배트는 단지 instrument 도구래, 기구래. 뭐 하는 도구? Help send 보, 공을 on its way 그것의 길로. it이 앞에 나오는 볼을 받아주는 거야. 공이 갈 길로 공을 보내도록 돕는 도구일 뿐이다 라는 뜻이야. 즉 공이 나가도록 돕는 도구일 뿐이래. 자, 주격 관계대명사라 앞에 선행사 단수라 s 붙은 거 볼 거야. 다음 if it does its job well 만약에 그것이 그것이 뭘까? 야구 배트가 그것의 일을 잘한다면. 둘 다 뭘까? 배트를 가리키는 거야. 지, 지 일을 잘한다면 then we usually say that 우리는 보통 that절을 이야기한다. 뭐 bat is powerful 그 야구 방망이가 강력하다고 얘기한대. 자, that절을 얘기한대. 아까처럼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니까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되겠지? 다음 in physics terms, term 하면은 뭐였지? 용어, 기간, 학기라는 뜻으로도 쓰이는데 여기서는 물리학 용어라는 뜻이겠지. 자, 근데 가끔 경제 쪽에서 business term 하면 뭘까? 경제, 사업 용어라고도 되지만 사업 조건, 사업 계약이라는 뜻도 있어. 즉 경, 물리학 용어로 we should really describe the bat in terms of its efficiency. 자, 우리는 정말로 그 배트를 describe 묘사해야 한대. In terms of 무엇 무엇의 관점에서라는 숙어니까 알아둬. 뭐의 관점에서? 그것의 효율성의 관점에서 배트, 야구 배트를 묘사해야 된대. 자, An efficient bat would be one. 자, 효율적인 배트는 뭐가 어떤 것이 될 것이다. one이 받아주는 게 뭘까? 앞에 나오는 배트를 받아주는 거지. 자, 대명사 문제로 단수기 때문에 여기 one이 왔어. 만약에 bats라고 하면 여기 ones라고 바뀌겠지. 그치? 자, 효율적인 배트는 어떤 것이야? 어떤 것? That allows the batter to transfer the energy in his arm to the ball without 뭐뭐뭐. 자, 뭐뭐 없이, 그 과정에서 뭐뭐가 없이 공으로 뭐를 보내줘? 그 배터의 타자의 팔에 있는 에너지를 타자가 보내줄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야구 배트가 될 것이다. 라는 뜻이야. 다시 한번 allow A to B야. A가 B 할 수 있게 하는 거야. 타자가 보내주게 한대. 에너지를 보내게 해주는 야구 배트가 효율적인 야구 배트래. 어떤 에너지를? 그의 팔에 있는 에너지를 공으로 without 뭐 없이, 그 과정에서 보내는 과정에서 뭐가 없이 가장 효율적으로 힘을 보내줄 수 있는 배트가 가장 효율적인 배트라는 얘기겠지? 뭘까? 우리 물리 얘기 나오면 항상 뭐 마찰력 얘기 나오고 힘 손실되는 거 얘기 나오지. 열도 손실되고. 자, 어느 정도만 알았으면 <laughs> 조금 얘는 낚일 거야. Any friction to the ball, 공에 대한 어떤 마찰 없이, 공에 대한 마찰 없이 얘는 조금 너무 나간 거고, 그치? 낚이기 좋아. 다음 too much loss of energy, 에너지에 너무 많은 손실 없이 야구 배트에서 공으로 에너지 보내주는 게 가장 좋은 배트겠지? 다음 decrease of swing speed, 뭐야? 휘두르는 스윙 스피드를 줄여주는 것 없이, 즉 스윙, 스윙 속도 안 떨어지게 하는 거, 그것은 그런 얘기 나오지도 않았지, 그치? 다음 help from another instrument, 뭐야? 다른 도구로부터의 도움 없이, 다른 도구의 도움 없이 야구 배트에서 공으로 에너지 전달하는 그런 얘기도 안 나왔지, 그치? 다음 enhancement, 향상이야. of physical strength, 물리적인 힘을 향상시키는 것 없이. 무슨 게임 같은 거는 아이템 끼면은 뭐 <laughs> 힘 올라가고 하는 거 있더만. 자, 그래서 정답은 너무 많은 에너지 손실 없이 배트에서 공으로 에너지 많이 전달해 주는 거 얘기하는 거야. In fact, 사실 all bats are very inefficient in the sense. 어떤 일, 일면으로는, 어떤 의미에서는 모든 배트들이 모두 inefficient, 비효율적이래. 어떤 의미? That only a small fraction of the energy in the arm is given to the ball. 뭐야? 오직 작은 fraction, 부분, 분수, 파편이란 뜻이야. 자, 여기서 그냥 파트로 바꿔 써도 돼. 오직 작은 에너지의 일부가 팔에 있는 오로지 팔에 있는 에너지의 오직 작은 일부만이 is given, 주어지는 거야. to the ball, 공에게 주어진다는 점에서 모든 배트는 비효율적이래. 팔에서 힘을 내가 백 뉴턴을 냈어. 근데 그 에너지가 뭐 배트로는 한 팔십 정도 주어질 테고 배트에서 공으로 한 오십 정도 주어지겠지? 이런 식으로 모든 배트는 백 퍼센트 에너지가 다 전해지지 않는다는 점에서 비효율적이라는 얘기겠지? 자, 그런데 fraction 하면 부분, 파편이라는 뜻이야. frac 얘가 깨지다라는 뜻이야. 아마 혹시 팔 부러지고 다리 부러지고 뭐 어디 부러져 본 사람은 병원에서 진단서에 봤을 거야. Fracture가 얘가 골절이라는 뜻이야. Frac 들어간 거 보이지, 그치? 자, Most of that energy is retained in the bat and in the arm. 자, 대부분의 에너지는 retain, 유지하다, 보유하다라는 뜻이야. 유지된대. 배트와 팔에 유지된대. 자, 그런데 주어가 most of that energy야. A of B야. 그렇지? 근데 보통은 B의 A에서 원래는 A에 수일치해야 되는데 A 자리에 부분이나 일부를 나타내는 표현이면 어디에? B에 수일치하지. 그렇지? 에너지는 셀 수 있니 없니?
없어요.
없지. 셀 수 없는 건 단수 취급해주지. 그래서 is 온 거야. 자, as a result, 뭐의 결과로? Of the follow through. follow through가 이게 테니스 같은 거, 골프 같은 거, 공에 맞았다고 바로 휘두르는 거 안 멈추지, 그치? 끝까지 공 맞추고 해도 끝까지 휘둘러야지 힘이 계속 전달되겠지? 그걸 follow through라고 해. 선생님이 한국말이 기억이 안 나. 즉, after the bat strikes the ball, 그 방망이가 공을 친 후에 follow through의 결과로 팔과 배트의 대부분의 에너지가 유지되어 있대, 남아 있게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정답은 뭐? 에너지에 너무 많은 손실 없이 에너지 전달해 주는 게 가장 좋은 배트라는 얘기겠지?